근데 왜 이 발탄은 왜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나는 거임?
우리가 컷신을 스킵하니까 한번 봐서. 이해했음?
너 쩐다.
부파.
그걸 분석해?
일 파티 일, 이 먹어.
먹을게요.
먹을게요. 먹었다. 오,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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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부파 준비.
안 가?
부파. 일 파티 삼, 사 먹어.
먹었어요, 하나?
이 파티만 먹으면 돼요.
확인.
붙어서 딜 타이밍인데 딜 좀 천천히 하죠. 뭐.
네.
올라가겠죠?
흉.
똥. 아!
둘.
부파 준비. 이 파티 먹어.
먹었어요.
딜 중지. 오케이.
하나 남았죠?
구슬탑 하나.
다음번에 부파 다 하고 구슬 드시고 하면 돼요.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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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파게.
부서진다.
귀여워.
어, 왜 이래.
절대 피해.
나머지 딜. 돌 피할 생각.
나다, 나다, 나다. 아니네, 나 아니다.
어, 잠깐만요.
어, 예, 예, 예.
돌 피하고.
하고, 돌 피하고.
하고, 굿.
Water.
스팟.
파.
피해주고.
으, 으, 빠이,
예시고. 야, 모이면 안 돼!
으아!
빠이.
<laughs> 개판.
아, water, please.
월알.
앞뒤 앞.
오, 여기 너무
우와.
앞뒤 앞.
무섭다. 너무 공포야.
아야.
월알.
가운데.
버러지인가?
버러지 같은데?
어, 바닥.
아닌가? 버러지네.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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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바닥.
버러지를 좀 빨리 나오지 않았어? 원래 이거 오십 줄 아니야?
아니지 않나? 한 칠십 줄 아니에요? 카운터.
이모지?
나이스. <laughs>
붙어 딜 타이밍이에요.
너무 무서워라.
어.
무서워.
한 번 더 뛰어요.
한 번 더. 뛴다.
안 뛰네요.
뛰다 말어.
안 뛰네, 왜지?
마음이 바뀌었나봐.
붙고 바닥 보고.
어.
어우, 스팟.
스팟.
까삐.
멈춰. 우와!
오호.
이, 이것도 얘가 유령 되고 나서 익힌 기술인 거겠지?
<laughs> 맞지.
어, 어, 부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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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신다.
어, 부순다, 부순다, 부순다.
자, 시작입니다. 정신 차리세요.
도아가 정신 차려! 도아가 정신 차려!
패턴 하나하나 보세요.
도아가 정신 차려!
발탄의 움직임을
응.
놓치지 말어.
찾았어. 무서워라.
두려워.
나머지 딜하고.
어, 어.
만당 만당 만당.
안당 피하고.
오케이.
어!
어, 미안해요. 내가 좀 헷갈리게 움직였어.
오. 피하고. 잘했어요, 다들.
딱 붙고.
가까이 가지 마세요.
오, 회오리, 회오리.
천천히, 천천히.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침착하게.
십자 십자 십자.
십자. 개피했고.
피자.
피자, 피자, 피자.
어, 바로 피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자, 시정 쓰세요.
가운데 조심.
그냥 모르겠으면.
어차피 쓸데없는데 알아도 쓰죠.
쿵쿵쿵.
십상남자 특! 다 보고 피함! 시정 써!
정!
으아, 웃기지 않아.
와! 아, 너무 빨리 썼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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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아!
피하고.
아, 잠깐만, 시작을 지금 쓰면.
아, 나 패턴을 깜빡했어.
피하고 다시.
미안해. <laughs>
많아 많아 괜찮아 많아.
오케이, 많이 살았다, 그래도.
아, 나 저 패턴 깜빡했어.
카운터 브리핑 잘해요.
아, 진짜.
잡기 피해.
잡힌다 그거.
피해, 피해, 피해.
유도 카운터.
제가 칠게요.
앱.
칼 자루 쪽으로.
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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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루.
자루, 자루.
앞뒤 앞. 카운터 제가 칠게요.
확인. 제발. 아.
나이스.
십자예요. 카운터 쳐줘요.
제가 칠게요.
카운터 내가 칠게.
아, 네.
오.
딜 타이밍이에요. 한 번 더 뛰어요.
뭐 한다.
제가
카운터 내가 칠게.
카운터 위에 카운터.
내가 칠게.
칠게요.
내가 칠게.
어. 아야.
십자예요. 제가 칠게요.
밑에.
없어요.
잡기 조심.
잡기 잡기.
아, 씨.
그래.
쓰레쉬!
젠장!
안 돼.
우리 아가를, 아가의 복수다!
안 돼.
우리 아가가.
자, 어우, 피했다.
괜찮아, 괜찮아. 네 명이야, 네 명.
할만해 할만해. 아직 실리안도 있어. 나 열 줄까지만 까면 되는 거야. 카운터도 다 쳤음.
제, 제가 칠게요.
카운터 못 쳐요.
됐다. 실리안 쓰고 각성기?
카운터 쳐줘요.
제가 칠게요.
고.
가자!
각성기.
필사의 버스크 퓨리!
어, 잠깐.
잡기 조심.
잡힌다.
잡는다, 잡는다.
피했고.
와!
오버드라이브!
야! 이거거든.
캐리.
지웠다.
다 지웠다.
와우.
아, 누가 스킵 누릅니까?
쉽잖아.
이제 카마인 부르는데요?
카마인이 얘를 배신했을걸?
그래요? 그 악마?
아닌가? 그, 그, 잘생긴 애 하나 있음. 스토리에 나옴.
아유, 잘생긴 놈들이 다 배신하는구만.
그래요.
야, 우리 다 그새 기어 올라왔네.
아, 이거 올라왔어.
<laughs> 꾸역꾸역 기어 올라왔네, 다들.
어, 진짜 깬 거야?
와.
좋아요.
왔다.
좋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이템 엠브이피가 먹죠? 제 빼고.
와, 가족 사진에 들어갔다.
와우.
별거 아닙니다.
우와, 정각 나왔다. 근데 만화의 흐름이네.
가져가지.
뭐야, 저거 뭔지 몰라.
와우.
애봉술.
두, 제, 이 게임의 엠브이피는 제가 먹는 게 맞지 않나.
와.
마수의 뼈가 뭔진 아세요?
<laughs> 몰라요. 아니, 해보자는 겁니까?
아, 이거 우리끼리 해봐야 의미 없어요. 정합시다.
해봐요?
<laughs> 이게, 이게 뭐가 들어있는 거죠? 가치를 모르겠는데.
엠브이피가 먹죠, 그럼?
씨발 왜 입찰 안 해? 어.
야, 팔 원 얻었다.
와, 팔 원이다.
팔 골.
어? 야야 웅진아, 너가 이거 다 입찰해가지고 우리 돈 나와주면 안 되냐?
맞아 맞아.
뭔 소리야 그건 또.
엠브이피 기념.
만화의 흐름 전각은 얼마예요?
이거 한 십, 십 원 할 듯?
아, 거래소 최저가 사십사 원이네.
그럼 아 저기 뜨네. 와, 일 원! 일 원 먹을 사람?
와.
어?
어, 이거 빵원에
저요.
난 이런.
먹으면 게이득 아니냐?
그니까. 아 이거 빵원은 없어.
팔에서 십 단계?
최소 오십 원이라서.
내가 사야지. 아, 오십 원 누구야?
팔에서 십 단계?
아니야, 최소 입찰가가 오십 원이에요 처음부터.
아, 개비싸네. 안 사.
아, 안 돼. 아.
혼돈의 돌.
이게 맛있는 거거든요.
이게 맛있는 거예요?
네.
이번 이 게임의 엠브이피인 제가 먹는 게 맞지 않나.
양이시죠?
당신이 왜 엠브이피죠?
<laughs> 올라가는 것 봐. 맛있다 하니까.
왜 올라가죠 이거?
안해!
아니,
이왕은 저도
안해!
아니, 맛있다 하니까.
잔혹한 혈투사 먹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뭔데?
싸 공짜 돈이다.
아니, 맛있다 하니까
저런.
야, 내가
다, 다
아싸,
봤을 때 이거 이거 구라팅이야.
돈 쓰네.
분배금이다.
이거 구라 이거 유영진 구라팅임.
그런 거야?
저런.
몇점 뭐?
저런. 아, 분배금 잘 먹을게요.
싸 돈 많이 먹겠다.
탈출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몇점 뭐?
와, 돈
칠십팔
칠십팔 원 감사합니다.
많다.
골.
칠십팔 골드 야미.
뭐?
에스더 축복 상자는 까나요?
몰라요. 네, 혼돈의 돌의 정가는 오백 골드였습니다.
와우.
와.
와.
이거 깜?
아니 비아키스 하나요? 만만?
이게 뭐야? 이거 까?
맛만 볼까요?
<laughs> 맛만?
비아키스 찍먹?
맛만 볼까요?
만만.
아니, 님들 님들 에스더의 축복 상자 까요?
얼굴만 보고
안 깐대, 안 깐대.
안 깐대요.
안 깐대? 아, 그래?
탈출의 노래 부를까요?
아,
저 우리 보상 끝난 거야?
와.
수고하셨습니다.
뭐 상자 이런 거 안 나와?
끝났대요.
지금 다, 다 먹었어.
저희 사진 찍을까요?
사진 찍을까요?
어.
몇, 몇 명 나갔는데 이미?
어머.
어머.
좀 아쉬운 거군. 아,
탈출의 노래.
몇 명은 아니고 한 명 나갔네요.
그러게요. 괜찮은데요? 사진 어떻게 찍지?
아 근데 영진이만 나갔네.
대충 대충 스샷 하는 거 아닌가요?
오히려 좋아.
스샷 찍었어요.
다들 좀 자, 좀 뭐 어떻게 줄 좀 서봐요.
별거 아닙니다.
펫 효과를 제가 안 켰어요? 펫 효과가 뭔데요?
펫 효과는 근데 그거긴 해.
아, 돈 써야 되네.
음, 그거 무조건 해야 되긴 해.
내가 돈이 어딨어요? 모코코가 돈이 어딨어?
오, 이거 귀엽다.
이거 탈출의 노래 동시에 불러보자. 어때?
음.
오, 어떻게 하죠?
오.
좋네요.
에프이였나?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셋에 눌러요.
연주를 하나 둘 셋 하면 누르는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예.
아, 아 춤추느라.
아, 근데 내 거밖에 안 들리네, 애초에.
<laughs>
합창이 안 되네.
맞네.
우리 총 몇 시간 걸렸어요, 발탄?
저희 한 열세 시간 반 걸린 것 같아요.
한 열세 시간?
아, 잠깐만요.
열한 시간 아니에요?
많이 박았죠? 여, 여덟 시간 플러스 네 시간인가 그럼?
여덟 시간이요? 열두 시간?
좋았다.